안녕하세요. 지리산 권역의 여행, 답사, 관광 체험 콘텐츠를 소개하고 있는 지리산 마실 채널 운영자 조용섭입니다. 이번에는 지난번 동영상으로 소개드렸던 경남 산청군 삼장면의 지리산 대원사 계곡을 거쳐 유평마을을 다녀오는 이야기를 소개하겠습니다. 예전에 유평마을을 가려면 대원주차장 위에 있는 지리산 국립공원 유평탐방지원센터에서 보행로가 없는 좁은 도로를 차를 피해 걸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주차장 옆에 있는 계곡을 따라 1km 남짓 길을 내어 멋진 계곡 풍경을 감상하며 길을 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길은 또 다시 도로로 올라서며 이어지는데, 이곳부터는 도로 옆으로도 보행로를 설치해 놓아 유평마을까지 아주 편안하게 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대원 주차장에서 유평마을까지는 3.5km인데 느린 걸음으로도 3시간이면 충분히 다녀올 수 있습니다. 이 길 도중에 대원사가 있는데요. 대원사는 주차장에서 2.2km, 대원사에서 계곡을 따라 1.3km 더 오르면 유평마을이 나옵니다. 대원사는 1685년에 옛 절터에 중창되어 오랫동안 대원암으로 불려왔는데요. 당대 이름난 고승들의 흔적이 서려 있고 또 지리산 최고의 풍경을 지닌 곳이라는 이야기들이 옛 사람들의 기록에서 발견됩니다. 그런데 대원사 앞 도로 한가운데 있는 일주문의 현판을 보면 뜻밖의 방장산 대원사라고 나와 있습니다. 방장산은 지리산의 또 다른 이름으로 신선들이 산다는 삼신산 중에 한 곳을 말합니다. 다른 두 곳은 봉래산과 영주산이 있는데 각각 금강산과 한라산을 의미합니다. 지난번 강한루원 호수 이야기에서도 언급한 바가 있습니다. 옛 사람들의 기록에 의하면 대원사가 있는 계곡을 장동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이것은 도로를 따라 오르던 어딘가에 고개가 있었는데 이곳을 장치라고 불렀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 길에서 삼거리나 사거리의 교차를 이루는 곳, 즉 고개가 있는 곳을 장항치라고 불렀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장항은 노루의 목을 말하는데 이것은 노루의 목처럼 매우 좁은 고개를 의미합니다.
지금도 전국적으로 지명상에 장항이나 노루목이라는 이름이 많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옛 사람들의 기록이 나오는 이곳에 대한 기록인데, 1800년대에 활동했던 유학자인 하다롱 선생이 쓴 장항동기의 내용입니다. 글 말미에 선현은 장항동을 거쳐 지리산 유람에 나섰던 유명한 성리학자 남명 조식 선생과 또 남명의 학력을 이어받은 겸재 하홍도 두 분 선생을 일컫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대원사 앞에 안내판에 있는 절집의 연역에는 대원사는 여순사건에서 6.25 전쟁기에 이르는 동안에 빨치산들의 활동 근거지를 없애기 위한 진압군에 의해서 소각되었다는 짤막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당시 지리산 깊은 산자락에 있던 절집 대부분이 그런 수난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이 내용처럼 이 빨치산이 아닌 지리산에는 일제강점기 때에 징병이나 징용을 피해 숨어들었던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한 내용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이병주 선생의 대하소설 지리산에 잘 묘사되고 있습니다. 물론 그런 사람들이 해방 이후 연결되고 정부 수립에서 6.25 전쟁을 마치는 동안 빨치산이 되는 경우가 많았기도 합니다. 이병주의 지리산도 그러한 내용을 소설의 큰 줄거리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내용 중에 대원사가 등장합니다. 정부 수립 1년 전인 1947년 8월 대원사를 중심으로 한 공간에는 한때 200명이 넘는 좌익 성향의 사람들이 숨어서 활동했다는 내용이죠. 대원사 앞에서 유평마을 가는 길은 도로에서 최근에 조성한 방장교 다리를 건너서 계곡 옆에 숲길로 이어집니다. 이 길에서 대원사 계곡의 가장 멋진 풍경을 지닌 용소를 내려다볼 수 있습니다. 조금 지나면 다시 왼쪽으로 다리를 건너고 도로를 중심으로 마을들이 들어서 있는 유평마을을 만나게 됩니다. 오래전 이곳의 풍경과는 달리 이제 큰 규모의 식당들이 많이 들어서 있습니다. 정말 상견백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 폐교된 옛 삼장초등학교 유평분교는 예전 가랑잎 학교로 불리던 곳이었습니다. 5, 6년 전쯤 되겠습니다만 산청 학생 수련원으로 활용되고 있었는데 지금은 성수기임에도 불구하고 입구의 문을 막아놓은 것으로 보아 더 이상 그 기능도 막을 내린 것 같습니다. 오랜 추억이 서려 있는 공간인데 참 아쉽기도 합니다. 이곳에서는 곧장 도로를 따라 내렸으면 이내 대원사가 나오고, 이제 오르면서 지나왔던 탐방로를 따라 걸으면 대원주차장으로 향하게 됩니다. 이상 유평마을 가는 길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